이렇게 에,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협회 측에서 이제 이따가 저기 발표비 드릴 때 좀 고려를 해주십사 하는 부탁을 드리고요. 어, 청중 여러분께서는 또 질문이 있으면 메모하셨다가 아, 이 부에 그 토론 시간에 질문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발표자를 소개하겠습니다. 케이블 산업 가치진단 그리고 미래라는 주제로 이종관 미디어미래연구소 센터장이 발표하겠습니다. 그럼 박수 한번 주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미디어미래연구소 이종관입니다. 그, 아마도 앞에서 안재현 교수님께서는 이제 큰 그림에 대해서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에 따라서 저는 이제 케이블의 플랫폼 관점에서 각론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그, 제가 케이블을 연구를 하고 케이블과 연을 맺고 나서 항상 좀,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아니라고 부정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 나름 케이블을 정말 애정을 갖고 많이 관심을 갖고 바라봤던 사람 중에 한 명이다. 뭐 이렇게 판단을 스스로 이렇게 해보는데요. 네, 제삼자적인 관점에서, 그래서 케이블 특히 플랫폼 관점에서 과연 과거는 어떠했고 현재는 어떠하며 미래는 어떤 방향성을 지향해야 하는가, 여기에 대해서 조금 부족하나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올해 들어서 이제 이십일 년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삼월 일일 날 케이블 티비가 정식으로 개국을 했고요. 그래서 이십일 년째가 이제 됐습니다. 이 일장을 쓰면서 저는 발제문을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십 년간의 자부심이다. 예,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케이블업에 종사하신 분들은 정말 이십 년 동안의 이 케이블의 발자취를 보면서 충분히 자부심을 가지셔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첫 번째로 산업적 기여도입니다. 이거는 뭐 시계열적으로 보지 않고 횡단면적으로 해서 이천십사 년 기준으로 살펴보게 되면은요. 우선 케이블 티비 산업 기여도 가장 일반적인 일반론 차원에서 생산이나 부가가치 유발 효과를 살펴보면 케이블 티비 관점에서 보면은 대략 생산 유발액은 칠조 삼천억 정도가 되고요. 그 다음에 전산업 부가가치 유발액이 이조 이천억 정도 됩니다. 이 얘기는 다시 반대로 얘기해서 우리나라 전 산업을 통틀어서 부가가치나 생산 유발 효과는 굉장히 높은 그 산업 영역에 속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미디어나 콘텐츠 영역이 갖고, 갖고 있는 고유한 특성 중에 하나입니다. 그 유발 효과가 크다라는 것이. 근데 여하튼 간에 이천십사 년 기준으로 했을 때 생산과 그 부가가치 유발액이 이 정도로 높다라고 예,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컨텐츠 산업 기여도입니다. 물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일부 이론의 여지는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은 이천구 년 그 피피 수신료 배분 가이드라인이 만들어진 이후 이십오 퍼센트 룰이 이제 제정된 이후부터 살펴보면 이천십일 년과 이천십사 년을 비교했을 때 채널 수도, 송출하는 채널 수도 많이 늘었고요. 그 다음에 그 에스오가 그 기본 채널 그 프로그램 사용료로서 지급하는 금액이 여기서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급률 자체로만 보면 삼십육 퍼센트까지 늘어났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결국 뭐냐 하면은 우리나라 미디어 산업에 있어서 부의 재분배, 다시 말해서 자원의 재분배를 이렇게 이루어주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그 매체 중에 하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이제 중소기업이나 소외 광고기의 확대라는 부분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케이블 티비 지역 채널 광고는 대부분의 경우가 지역 상권이나 지역 상인, 지역 소상공인 중심으로 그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제 주거지가 이제 서초구다 보니까 이제 에이치씨엔을 이용하게 되는데요. 에이치씨엔 같은 경우 보면 뭐 장수원 갈비라든지 뭐 이런 광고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여하튼 간에 우리나라에서 보면은 방송 광고에 대한 소위 말하는 소상공인의 접근성이라는 부분이 항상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물론 일부 피피에 대해서도 물론 소상공인이 접근이 가능하지만 특히 지역 밀착형, 다시 말해서 localize된 산업을 또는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localize된 플랫폼을 통해서 광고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것을 제공하는 사실상의 유일한 매체가 현재 케이블 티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도 보면은 그 아래쪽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광고 종사자별 규모, 그 광고 종사자 규모별 광고 비중이나 광고 매출 규모별 광고 비중을 볼 때 이 어떤 소상공인이나 중소기업에 기여하는 바가 케이블 티비가 타 매체에 비해서 월등히 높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로 그 공적 책무라는 부분입니다. 물론 모든 산업은 다 그 산업 나름으로서의 가치가 있고 그 산업 나름으로서의 공공적 영역이나 공익적인 부분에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방송은 대표적인 공익제 산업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공익성을 구현하는 것이 법으로서 강제된 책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케이블 티비 같은 경우에는 그 나름의 매체의 특성에 맞게끔 부여된 공적 책임이라는 것이 그 있습니다. 법적으로 강제가 돼 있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우선 큰 틀에서 놓고 봤을 때 우선 첫 번째가 그 유료방송 서비스 제공을 통한 난시청 해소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시 말해서 우리가 방송의 보편성이라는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는 보편성에는 접근의 보편성이라는 부분이 가장 첫 번째로 나오는 말입니다. 접근의 보편성이라는 건 무엇이냐면은 잘 아시다시피 누구든지 방송에 접근해서 컨텐츠를 이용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케이블이 기여한 것 중에 굉장히 큰 부분이 이런 시청 해소, 과거 라디오 중계 유선부터 시작을 해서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시작을 한 라디오 중계 유선부터 시작된 그러한 방송의 역사를 짚어보면 이런 부분들은 우리나라가 그 방송에 있어서 공익적 기여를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 두 번째가 국내 최초로 다채널 방송 서비스를 제공했다라는 것입니다. 뭐 잘 아시다시피 그 방송의 다양성이라는 측면에서 살펴본다면, 다시 첫 번째는 보편성이라는 관점, 두 번째는 다양성이라는 관점에서 보면은 다양성을 우리나라 사회에 구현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기여를 했다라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지역성이라는 부분입니다. 법적으로 지역 채널 운용에 대한 의무를 갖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이 지역 채널과 관련돼서 또는 지역성과 관련돼서 제, 그, 그 나름의 역할을 수행하는 것이 세 개의 매체가 있습니다. 지상파 지역 총국 또는 계열사 또는 지역 민방이 있고 케이블 티비가 있고 소출력 라디오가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소출력 라디오 일곱 개밖에 라이센스가 없으니까 사실상 굉장히 미미하다라고 봤을 때, 그리고 또 지역 지상파 같은 경우에는 자체 편성 비율이 십 퍼센트, 뭐 일부 케이엔엔이나 비수중계 계열인 오비에스를 제외하고는 자체 편성 비율이 십 퍼센트가 되지 않는다라는 관점을 봤을 때는 이런 사실상의 지역 밀착형 미디어로서 케이블이 유일한 역할을 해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지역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조금 더 narrow down을 해서 지역적인 측면에서 본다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역 광고 창구를 제공한다든지 지역 고용을 창출한다든지 지역 소상공인을 발굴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재난이나 선거, 그 다음에 공공 공익방송, 그 다음에 지역 문화소통이나 지역 화합방송이나 생활 밀착 정보를 제공한다는 것. 그러니까 여기까지 살펴봤을 때 이 세, 이 모든 것들이 기본적으로 우리나라에서 헌법적 가치로 부여되어 있는 것이고, 그러한 헌법적 가치를 수행해왔던 사실상의 유일한 미디어 중에 하나였다. 물론 지상파도 있었겠지만 이 지역이라는 관점에서 특화되어 있는 그런 미디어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로 사회적 공공공익기여의 핵심 매체다. 뭐 제가 이건 여담입니다만은 그 재허가 신청서를 쓰실 때 보면은 사회공헌 뭐 이거 하면은 뭐 많이 쓰십니다. 뭐, 뭐 했고 뭐 했고 뭐, 뭐 불이웃 돕기를 뭐 했고 연탄 뭐 이런 거 했고 뭐 등등 이런 걸 많이 써 쓰십니다. 그런 거에서 봤을 때 굉장히 지역 특화되어 있는 사회공헌을 할 수 있는 미디어 중에 하나다. 물론 좋게 표현하면 그렇다는 것이고요. 자, 그래 여하튼 간에 지역, 우리나라 지역이라는 관점에서 놓고 봤을 때는 케이블은 굉장한 공적인 기여도를 갖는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끝으로 인터넷 보급 확산이라는 부분이고요. 물론 우리나라 초고속 인터넷의 삼 대 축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 이 소위 말하는 유선통신사업 텔코하고 이제 그다음에 에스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에스오가 뭐 최근에는 삼백십만 가구 정도의 가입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대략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되고요. 근데 우리나라 초기 인터넷이 확산되어 가는 과정에서 보면은 설비 기반 경쟁이라든지, 그 다음에 과거 초창기 에이디에스엘이 이만 구천구백 원으로 사 메가급을 제공할 수 있었던 그 배경 중에 하나가 에이치에프씨망을 이용해서 에스오가 그 정도의 경쟁을 붙여줬기 때문에 가능하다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런 인터넷 산업이 발달해가는 과정에서도 플랫폼적으로 이제 케이블 티비 에스오가 기여했다라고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이제 이십일 년 동안 또는 이십 년 동안의 자부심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근데 이게 최근 들어서 최근 한 이, 삼 년 동안에는 이 자부심이라는 것이 자괴감으로 바뀌기 시작을 합니다. 자, 그래서 케이블 티비 현실이 일부는 위기다라고 얘기를 하고 또는 산업이 대체제가, 대체되어가는 과정이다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자, 케이블 티비의 현실은 뭐 시간 관계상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기 때문에 간단한 키워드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경쟁 매체가 폭발적으로 성장을 했다. 예를 들어서 아이피티비는 지금 현재 천이백만 가구를 돌파를 했고요. 그 이면에는 아까 안재현 교수님도 얘기를 하셨지만 결합 상품이라는 것이 뭐 이면에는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는 바와 같이 그 가입자 변화를 살펴보면 디지털 가입자는 늘고 아날로그 가입자는 이제 줄었습니다. 다만 관건은 디지털 가입자가 늘어나는 것만큼, 이게 아날로그 가입자가 빠지는 것만큼 디지털로 흡수를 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 케이블 티비가 갖고 있는 플랫폼적에서 가입자 포획하는 구조에서 발생하고 있는 문제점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매출 관점에서나 아르푸 관점에서 좀 살펴보면 아이피티비 삼 사는 일단 뭐 굉장히 높은 성장률을 보이고 있고요. 대략 일조 오천억 정도의 매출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뭐 잘 아시다시피 아르푸라는 관점에서 놓고 봤을 때도 그 지금 현재 케이블 사업자 같은 경우는 아르푸가 대략 전 이천십일 년 기준에서 보면은 대략 한 칠백 원 정도가 하락을 했습니다. 그 이천십사 년 기준으로 육천 원이고요. 이천십오 년 잠정 집계로는 오천팔백 원 정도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그 뭐 저는 흡연자라 담배를 핍니다만은 담배 한 갑에 천 원 더 얹으면 한 달 내내 방송을 이용할 수 있는 굉장히 낮은 수준의 아르푸를 기록하고, 기록하고 있다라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양상들이 왜 일어나느냐? 뭐 아마 그 현장에 계신 분들은 더 절감을 하시고 뭐 영업 쪽에 계신 분들은 더 절감을 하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여기에 대한 배경은 결합상품에 있다라고 보는 것이 다수설이다라고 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까 그것은 이제 안재현 교수님께서 충분히 설명을 하셨기 때문에 뭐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기본적으로 결합 상품을 구성할 수 있는 역량 차이가 존재하기 때문에 모바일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그 역량 차이가 존재하기 때문에 결합 상품 시장에서 경쟁력 차이가 발생하고요.
그렇게 되니까 당연히 모바일을 통한 레버리지 효과를 당연히 경쟁 사업자들은 일으키려고 하고 있고, 그에 따라서 결국은 그 상대할 수 있는 것이 저가 요금으로서만 승부를 볼 수 있, 어, 승부를 볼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로 이제 빠져들고 있다라는 그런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케이블 사업자의 어떤 경쟁력이 무력화되거나 방송시장 성장이 저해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현상들을 놓고 봤을 때 원인은 무엇이냐? 정책적 부분, 내부적인 부분, 이용자 부분, 미디어 환경 부분, 뭐 이렇게 구분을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우선 정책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경쟁 정책으로 대표가 될 수가 있을 거고요. 그 이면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결합 상품이나 그런 어떤 출혈적인 과, 그 방송을 저가화 또는 경품화시키는 그런 형상의 어떤 정책적인 그 부분이 개선되지 잘 않고 있다라는 부분이고, 그다음 내부적인 요인으로 놓고 보면은 신규 서비스에 대한 투자가 미흡했다. 이 부분은 뒤에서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이용자 요인인데 아까도 보신 바와 같이 가격적 요소가 굉장히 중요함에도 중요한데 경기 침체로 인해서 지불 의사는 더 하락하고 있고, 이에 따라서 결국은 그 지금과 같은 서비스 형태로는 이용자들이 지갑을 더 열지 않는다. 뭐 이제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미디어 환경 변화라는 것은 오티티로 대표되는 아이피 기반 미디어가 약진을 하고, 그리고 소위 말하는 그 티비를 보지 않는 세대들, 십 대, 이십 대 그런 비중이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부분, 이런 부분들이 이제 요인, 그 원인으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런 과정에서 놓고 봤을 때 어떠한 식의 그 문제 각론들이 존재하느냐. 우선 첫 번째, 정책 의존적인 성장 구조를 갖는다. 이건 케이블 티비의 원죄이기도 하고 케이블 티비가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배경이기도 했는데, 기본적으로 독점 구조 하에서 성장을 하다 보니 정책 의존적인 성장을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는 다시 말해서 시장에서의 어떤 치열한 경쟁 과정을 겪지 않고 단지 그 어떤 그 지역에서의 독점을 통해서 가입자가 유지되고 포획되는 구조를 갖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정책에 의존적인 성장을 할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요금 기반 경쟁으로 가게 되니까 성장이 지체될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시장에서의 market dynamics가 떨어질 수밖에 없죠, 현저하게. 그러니까는 결국은 서비스나 이런 거를 향상시키기보다는 가입자를 어떻게 하면 안 뺏길까라는 부분에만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케이블 티비가 사업 단위에서 놓고 본다면 매일매일 가입자 순증 체크만 하지 어떠한 서비스를 개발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과연 얼마나 있었느냐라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이제 자원의 비효율적 배분입니다. 다시 말해서 인위적인 그런 경쟁 제한이 있고, 그 다음에 새 산업정책의 어떤 문제, 그 다음에 market dynamics가 떨어지는 문제, 이런 걸로 인해서 결국은 케이블 티비에 우리가 계속 투자를 해야 되느냐, 이런 이제 물음표가 던져지는 겁니다.
그 과정에서 제가 이제 결론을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그 과정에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보통 우리가 레거시 미디어 또는 전통 미디어라고 불리는 것이 지상파, 케이블, 위성 뭐 이 정도로 얘기를 할 수 있을 겁니다. 과거 십 년 동안의 케이블 티비가 전체 방송 산업에서의 영업이익 점유율이 육십오 퍼센트입니다. 사조 사천억이 좀 넘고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결국 뭐냐면은 케이블 전체 방송 산업에서 창출한 잉여의 칠십 퍼센트 가까이를 케이블 티비가 가져갔다는 얘기예요. 지상파는 대략 한 삼 퍼센트 정도 가져갑니다. 자, 근데 여기서 보시는 바와 같이 영업이익률이나 영업이익 자체는 상당히 높습니다. 아까도 보셨지만 전산업 평균 영업이익률에 비해서 월등히 높아요. 그럼 여기서 한 가지 퍼즐이 발생을 합니다. 최근 들어서 케이블 티비가 슬로우 데스하는 매체냐 또는 경쟁력이 취약, 취약해져가는 매체냐 이런 질문을 받게 됩니다. 최근에. 그런데 이 숫자만 놓고 보면 전체 방송산업 잉여의 육십오 퍼센트를 가져가는 매체가 취약한가라는 물음표를 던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결국 거꾸로 뒤집어서 얘기를 하면은 이런 영업이익이나 이 잉여의 삼분의 이를 가져가는 매체가 취약해진다는 의미는 레거시 미디어 전체가 취약해진다는 의미하고 또 똑같아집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또 보시는 바와 같이 설비 투자라는 관점에서 놓고 보면은 설비 투자가 작은 금액은 아닙니다. 매출액 대비로 따지면은 물론 이 여기 디지털 전환 이후로 다시 말해서 이천십이 년, 십삼 년 그때 이후로 설비 투자 금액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으십니다. 그 얘기는 다시 뒤집어서 얘기하면은 오히려 디지털 전환 이후에 경쟁이 더 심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투자 비율은 감소하고 있다라는 아이러니를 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과거에 초고속 인터넷 사업자를 예를 들겠습니다. 케이티나 하나로나 두루넷 같은 경우, 그러니까 우리나라 초고속 인터넷 초기 단계에서는 그 매출액, 물론 그때는 초기 산업이었고 이게 설비 산업이라는 특징이 있지만 초기에 하나로텔레콤의 영업이익, 그 매출 대비 투자 비율은 천 퍼센트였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놓고 본다면 과연 지금이 그 두 가지 의문점을 제기합니다. 지금이 과연 위기가? 진짜 케이블 티비가 돈이 없어서 적자를 보고 그동안 쌓아둔 돈도 없고 이런 것인가? 두 번째 질문, 그럼 이 돈은 다 어디 갔는가? 그 다음 세 번째 질문, 경쟁이 더 심화되어 있는 상황에서 왜 투자 비율은 더 줄고 있는가? 여기에 대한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입니다.
미래 케이블 티비가 그럼 어떤 식의 가치를 갖고 어떤 식의 포지셔닝을 해야 하는가? 우선 첫 번째가 케이블 티비는 우리나라에서 몇 안 되는 산업적 가치와 공익적 가치를 모두 보유하고 있는, 모두 기여하고 있는 산업이다 또는 매체다, 이렇게 정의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은 이십 년의 자부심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십 년간 누적 매출이 삼십 조, 그 다음에 연평균 대략 이조 육천억 정도의 어떤 방송산업의 주력으로서 방송산업을 끌어왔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지역경제나 어떤 지역성이나 어떤 견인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미래는 어떻게 돼야 되는가라는 부분입니다. 아까도 안재현 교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지만 우리나라에서 single homing이라고 그러죠. 소위 말하는 비투씨 접점을 폐쇄적으로 가질 수 있는 몇 안 되는 비즈니스 모델이 케이블입니다. 유료방송의 경우는 우리가 아이피티비 케이블을 웬만한 경우가 아니면 더블로 이렇게 가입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single homing을 독점적으로 영위할 수 있다는 거고요. 반대로 포털은 다르죠. 포털은 내가 네이버도 쓸 수 있고 다음도 가입할 수 있고 구글도 갈 수 있고 multi-homing하는 플랫폼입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비투씨 접점을 폐쇄적이고 독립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몇 안 되는 플랫폼 모델입니다. 자, 그랬을 때 결국 내 케이블 티비는 이런 가입자 포획 구조를 어떤 식으로 가져가야 될까? 자, 잘 생각해보면 telco는 가입자 포획 구조를 결합 상품이나 상품 라인업을 통해서 가입자 포획 구조를 가져갑니다. 결합 할인과 약정이라는 것으로 대표되죠. 자, 솔직히 케이블 쪽에 물어봅니다. 케이블은 무엇으로 가입자를 포획하고 sustain하게, sustain하게 유지할 것이냐. 지금 현재는 방송과 인터넷이고 그거는 누구나 다 제공을 하는 상황입니다. 자, 케이블은 여기서 어떻게 가입자를 포획할지, 그것을 어떻게 유지해 갈지에 대한 전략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미디어 enabler가 돼야 되고 생활 밀착형으로 가야 된다. 그러니까 국민들은, 그 시청자들은 자기 생활이 불편해지는 것을 용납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케이블이 만약에 이런 비투씨 접점에서의 그 가입 구조를 어떤 식으로 포획한다. 그것을 생활, 아예 생활형으로 확장을 시켜버렸을 경우에는 가입자가 떠날 수가 없는 구조가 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기본적으로 저는 딱 이 한 단어라고 봅니다. 혁신. 케이블이 가장 부족한 게 혁신이고 제일 필요한 게 혁신이고 그리고 앞으로 나아감에 있어서 이십 년의 자부심이 향후 미래 이십 년의 자부심으로 연결이 되기 위해서는 지금쯤이면 혁신을 더 해야 된다. 역사의 만약이라는 것은 없지만 우리가 이천구 년도에 만약에 아이피티비가 들어오는 시점에 굉장히 공격적인 어떤 그런 게 들어갔었으면 그 다음에 이천십이 년이나 십사 년경에 어떤 뭐 그 공동의 클라우드나 어떤 공동의 디엠씨나 어떤 공동의 상품 구조나 공동의 라인업 구조를 가져갔었으면, 그러니까 이런 걸 놓고 봤을 때 결국은 케이블 티비는 어렵다고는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심각한 수준까지는 아직은 아닐 수 있다. 그래도 아직은 잉여가 남아있다. 놓고 봤을 때는 지금 현재로서는 혁신 가치가 미래 사회에서 가장 요구되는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익성이라는 부분에서는 지역성이라는 부분을 담보할 수 있는 최후의 보루다. 자, 여기서 이제 그 뭐 공익성 뭐 잘 아시다시피 all 아이피 환경에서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취약해집니다. 그것을 담보해낼 수 있는 최후의 보루로서의 케이블이다 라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케이블의 존재의 당위성이 이런 공익적인 측면에서는 여기서 찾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앞으로 뭘 해야 되느냐? 유선 케이블 티비 측면에서는 비즈니스 모델을 혁신을 해야 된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비투씨의 폐쇄적인 그런 구조를 갖고 있는 몇 안 되는 유일한 매체인데 이것을 또 localize된 그런 비즈니스 모델을 갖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오투오라든지 localized 오투오라든지 이런 비즈니스 모델이 빨리빨리 나와줘야 된다. 혁신이. 그래서 생활 밀착형으로 가야 되고 케이블이 없으면 내 생활이 불편해라고 국민들에게 인식을 심어야 된다. 라는 부분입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우리나라 전체 지디피 중에 소비 수요 중 사십 퍼센트가 국민의 생활 기반 영역에서 발생을 합니다. 굉장히 큰 시장이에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서비스 혁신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브이아이디라든지 유에이치디라든지 얼마 전에 컴캐스트가 포케이 라이브를 시작을 했죠. 자, 우리나라는 아직은 없습니다. 예, 근데 여하튼간에 브이아이디나 또 유맥스가 있긴 하지만 그것이 순수하게 완전한 유에이치디 라이브냐라고 했을 때는 약간 물음표를 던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 다음에 기술 혁신을 통한 산업 외연을 확대해야 된다. 자, 앞으로는 오티티의 혁신성 이런 부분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케이블은 외연을 넓힐 수밖에 없습니다. 거인이 있으면 뭐 예를 들어 넷플릭스가 거인이라면 넷플릭스의 어깨 위에 올라타야죠. 그래서 그런 기술 혁신을 통해서 외연을 확장해야 된다는 부분이고요. 그다음에 정부의 과제라는 것은 첫 번째로 케이블 티비의 공익성, 공적인 정책, 공공정책 차원에서 케이블 티비의 공익성을 조금 더 고양시킬 수 있는 정책 방안들이 만들어져야 된다. 그 다음에 유료방송 매체 정책의 전반적인 수술이 필요하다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런 케이블 티비나 이런 쪽에 관련된 알앤디를 보다 더 확장시킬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이건 뭐 시간 관계상 키워드로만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면 끝으로 마지막입니다. 어떻게 할 것인가? 자, 저는 그렇습니다. 공익제 산업의 특성상 정부와 사업자의 협업 구조로 가야 된다. 일단. 즉 다시 말해서 이를 공동규제라고도 표현을 하고 협업구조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전문 규제기관이, 그러니까 정부 당국은 전문 규제기관화 돼야 된다. 다시 말해서 미래창조과학부나 방송통신위원회는 전문 규제기관이 되어야지 공정거래위원회처럼 일반 규제기관이 되면 안 된다. 최근에는 약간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것도 같은데 그러면 안 되고, 산업과 방송 산업에 특화되어 있는 부분과 그 다음에 방송의 공익성에 특화되어 있는 부분을 최대한 그 영역에서의 전문 규제기관으로서 위상을 갖고, 또한 마찬가지로 사업자도 공적인 책무성과 고도의 전문성과 고도의 혁신성을 가지고 전문 규제기관과 협업을 하는 형태. 그래서 그런 비전들을 달성해 나가는 방식으로 이제 구현을 해야지만 결론적으로 이 케이블 산업과 유료방송 산업의 산업적 가치와 공적 가치를 동시에 구현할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좀 시간을 조금 오버했는데요. 그 마지막 말씀은 저는 그렇습니다. 이 발제문을 준비하면서 자, 이십 년의 자부심이다, 케이블은. 근데 그것이 최근 들어서 자괴감이 일부 비춰지는